비열한 일본이 독도가 자국 영토라는 어이없는 주장을 이어가기 위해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또 다시 강행했는데요. 일본 방송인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자민당은 제십칠 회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실시하겠다는 망언을 내렸습니다. 이 같은 파렴치한 일본의 독도 야욕은 지난 초계기 무단 침범 사건 이후 격화되어 더욱 심화되고 있는데요. 일본 따위가 한국 고유의 영토인 독도와 관련한 행사를 강행한다는 것 자체가 한국을 향한 군사적 도발인 것입니다. 이처럼 독도를 향한 일본의 영토 야욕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또다시 과거의 치욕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대한민국은 더욱더 강력한 군사력을 갖춰야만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의 독도 도발로 인해 우리 국민들은 대한민국 해군의 잠재성에 더욱 큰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특히 한국이 진행하는 세계 이 위 성능 스텔스 전투함 사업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한국형 스텔스 전투함 케이디비엑스가 배수량 육천 톤급 비슷한 체구를 가진 다른 국가들의 전투함대에 비해 전 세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최고의 성능을 가진 게 새롭게 밝혀졌기 때문인데요. 일본산 신형 전투함인 삼십 밀리미터 제품에 탑재되는 미사일 발사대는 겨우 십육 대에 불과하며 다른 국가들의 육천 톤급 전투함도 평균적으로 미사일 발사대를 삼십일 대 정도 장착하는 것에 그치지만 한국형 스텔스 전투함인 케이디엑스의 미사일 발사대는 무려 육십사 대에 달합니다. 같은 배수량 급전투함 대비 두 배에서 네 배에 달하는 미사일 발사대를 케이디엑스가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왜 케이디엑스는 같은 배수량을 가진 전투함 대비 미사일 발사대를 육십사 대나 탑재할까요? 여기에는 소름돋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공격형 미사일인 현무 미사일 탑재 여부죠. 영원한 전범국 일본 따위는 전투함에 탄도 미사일을 탑재할 수 없고 기초적인 대공 미사일만 탑재할 수 있지만 강대국 한국은 공격형 탄도미사일인 현무 미사일을 케이디엑스에 마음껏 장착하는 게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한국 영토인 독도를 향해 국지전을 발생시켰을 시에 곧바로 케이디비엑스 스텔스 전투함이 일본 영토를 조준해 미사일을 발사하는 순간 한국군의 최강 미사일, 현무 미사일 예순 대발로 순식간에 도쿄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게 가능해집니다. 대고구려 제국 티비 현무포 미사일과 현무 쓰리 순항 미사일의 사거리는 최소 삼천 킬로미터이므로 사실상 케이디엑스 전투함이 한반도 영해에서 정박하기만 해도 일본 전역과 중국 전력 타격에 손쉽게 가능해집니다. 이러한 점은 한국 해군의 세종대왕급 구축함도 마찬가지지만 핵심 포인트는 케이디디엑스가 스텔스 구축함이라는 것이며 해상 레이더에서 스텔스 KDDX 전투함에 포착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일본은 어디에서 날아오는지 예측하지도 못하고 현무 미사일 폭격을 정신없이 맞아야만 합니다. 한국형 스텔스 전투함은 기동함대의 질적 주력인 케이디엑스 이지스 전투함을 보조하는 육천 톤급 중형 전투함으로 계획됐는데요. 그런데 발전을 거듭하고 보니 현재 거론되는 케이디비엑스는 육천 톤급의 최고인데 만재 배수량 이만 톤급과 동일한 화력을 선사하는 화력형 전투함이자 해상에서 예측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처 가능한 주력함 수준의 전투함을 만드는 사업으로 판이 커졌습니다. 최근 세계 전투함 시장에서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한국의 전투함 설계 기술을 한껏 뽐낼 수 있는 큰 판이 열린 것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케이디디엑스는 무장 역시 어마어마한데요. 한국은 충무공 이순신급 전투함이고 배수량 대비 강력한 미사일 탑재를 선호해왔습니다. KDDX 스텔스 전투함은 그러한 계획의 정점으로 보이는데요. 케이디디엑스에는 충무공 이순신급과 세종대왕급 구축함에 적용된 한국형 수직발사기 케이블이 메르스보다 면적은 백팔십, 길이는 백이십, 탑재 중량은 만 팔십오 퍼센트 증가한 차세대 발사기 케이브레트를 육십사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 수직발사기의 탑재가 확정된 무장은 완벽한 라인업을 갖춘 현무 쓰리 순항미사일과 현무포 탄도미사일인데요. 현무 쓰리 순항미사일은 최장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지상 표적을 족집게처럼 타격할 수 있으며 현무 포환대지 탄도미사일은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에 있는 적국의 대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더욱이 잠수함을 잡는 홍상어 대작미사일은 물론 현재 개발 중인 한국형 초음속 대함미사일이 추가로 탑재됩니다. 방어용 무기로는 코드백 형태로 탑재되는 해군 함대함 미사일을 비롯해 현재 개발 중인 천공 기반 함대공 미사일까지 적용됩니다. 또한 케이디디엑스는 모든 센서를 통합해 거대한 통합 마스트에 다양한 레이더를 한꺼번에 집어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장거리 탐지 추적과 요격 능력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포만 마스터 안에 두 가지 대역의 주파수를 모두 사용하기로 하는 파격적인 신기술을 선보였는데요. 이 기술을 통해 케이디디엑스는 장거리 탐지 추적과 요격 능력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육천 톤급 구축함에서도 갖추지 못한 능력인데요. 케이디디엑스는 세계 최정상급 레이더를 탑재한 전투함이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천이십일 년 전력화 계획에 케이디엑스라는 명칭으로 열척 소요를 반영하는 데 성공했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초도함 여섯 척을 건조해 기동함대에 배치한다는 전력화 일정을 공개했는데요. 처음 이 계획이 발표됐을 땐 이천이십 년대 중반이면 유사시 주변국 해군에 대응할 수 있는 기동함대를 갖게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나 주변 안보 환경의 변화로 인해 차기 전투함 사업의 일정이 연기가 됐는데요. 사업 일정이 뒤로 늦춰지면서 일각에서는 해군 전력 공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고구려 최고. 그러나 사업 일정의 조정은 오히려 케이디비엑스의 성능에 대폭 상승시켜 주었는데요. 케이디엑스의 무장체계인 K링크스 체계 개발에 들어가기 전 세종대왕급 배치 사업 과형 호위함 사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한국산 첨단 무기가 개발 및 평가됐고, 이를 통해 과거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첨단 미사일 무기 체계들이 공개되고 케이디엑스의 소요 기술로 채택되어 한국형 스텔스 구축함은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또는 케이디비엑스의 핵심인 함대공 능력과 함대지 능력은 물론 탄도탄 요격 기술까지 갖추게 되었는데요. 스텔스 전투함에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모든 능력을 갖추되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 강화에 대비하기 위한 미사일 방어 능력까지 추가한 것인데요. 이러한 요구 성능 확대에 따라 덩치도 엄청 커졌습니다. 결정적으로 단거리 레이저와 장거리 레이더를 결합해 장기적으로 케이디디엑스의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부여할 계획인데요. 이 정도 무장 능력은 주요 선진국의 만톤급 수상 전투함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디디엑스는 잠수함이 우글거리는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적잠수함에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격파하기 위한 차세대 대잠비도 기본 옵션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우리만의 기술력으로 세계 최고의 전투함을 만들었습니다. 고구려 채널 케이디비엑스 계획서를 독도방위 작전에 투입하여 일본에게 한국 해군의 무서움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케이디엑스를 응원하는 열기도 엄청나죠. 이제 원숭이가 독도로 쳐들어온다면 모두 깊은 바다 속으로 수장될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하는 짓을 보니 일본은 머지않아 스스로 자멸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이젠 굳건히 독도를 수호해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예상을 뛰어넘어 군사력에서 일본을 아득히 추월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절대 굴복하지 않습니다. 한국 영토 동해와 독도를 수호 대한민국 만세온 영상은 유튜브 채널 대고구려 제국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